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우주 최강은 누구일까요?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무엇일까요? 너 아니야. 그럼 누구? 바로 아인슈타인. 그렇다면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무엇이 있을까요? 뭐 이거 이거 이거.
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대성 이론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상대성 이론 말로만 들어봤죠, 여러분? 저도 이 영상 준비하려고 엄청 많은 어, 상대성 이론에 대해 엄청 많이 어 이게 제대로 안 나오네요. 난 좀 바꿔. 네, 상대성 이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. 어, 이게 제일 잘 나오려나? 자, 상대성 이론 어떤 것일까요? 어떤 것일까요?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저희한테 이렇게 매트리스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공을 올려놓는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아, 그리고 여기가 바닥이고요. 저희는 이 매트리스를 잡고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당연히 무거운 공이면 무거울수록 더 많이 움푹 파일 것입니다. 그렇겠죠? 어, 네, 자료화면. 네, 이렇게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바로 기초적인 상대성 이론에 대한 얘기고요. 실제로 내려가겠습니다. 매트리스 대신 시공간, 그리고 그 무거운 공 대신 행성 또는 별, 음, 그리고 이런 행성들은 시공간을 휘게 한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우리가 원래부터 제가 제일 첫 수업부터 얘기했던 것이 알고 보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여기 태양이 있어요. 여기 행성이 있어요. 우리는 우리가 알기로는 이 태양 중력 때문에 이 행성이 돈다고 생각했잖아요. 아인슈타인은 조금 다르게 생각했습니다. 이런 거는 뉴턴의 중력, 만유인력 법칙에서 나온 거거든요. 네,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서는 좀 다르게 나옵니다. 어, 이 태양이 이 시공간을 좀 휘게 해가지고 그 곡선 방향으로 행성이 이렇게 돈다고 어, 아인슈타인은 주장했습니다. 오, 네. 일리가 있죠. 왜냐하면 움푹 파이면 그 움푹 파인 곳으로 이렇게 돌 거 아니에요. 여기 얘는 밑에 있고 이렇게 돌 거 아니에요. 이게 바로 아인슈타인의 이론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시공간은 무엇일까? 시공간. 시공간 들어보셨을 겁니다. 상대성 이론처럼. 어, 막 우리는 일 차원, 이 차원, 삼 차원, 사 차원 막 들어봤는데 오 차원, 육 차원, 칠 차원, 팔 차원 그, 그런 건 안 들어봤을 것입니다. 근데 우주는 과학자들 말로는 십일 차원까지 있을 거라고 예상하는데요. 어, 일 차원, 우리, 우리가 사는 지구는 몇 차원일까요? 일 차원은 아닙니다. 이 차원도 아닙니다. 삼 차원도 아닙니다. 사 차원도 아닙니다. 오 차원 아니고 육 차원 아니고요. 칠 차원, 팔 차원, 구 차원, 십 차원, 십일 차원도 다 아닙니다. 그럼 뭘까요? 자, 이 삼 차원, 사 차원 중간입니다. 그럼 삼 차원은 뭐냐면 입체고 그 다음 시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. 근데 우리 지구는 어떻습니까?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삼 차원이 아니죠. 사 차원은 무엇일까요? 사 차원도 입체지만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닥터, 닥터 스트레인지가 아닌 이상 그런 걸 할 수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, 우리가 사는 곳은 시공간이라고 합니다. 시간의 공간? 막 그런 뜻이겠죠. 아시겠습니까? 우리 일 차원, 이 차원, 삼 차원, 사 차원, 십일 차원도 아닙니다. 우리는 시공간입니다. 시공간 세계에 있는 거예요. 일 차원은 막 이런, 이렇게 생긴, 막 그냥 입체 아닙니다. 입체가 아닌, 그냥 막, 네, 입체가 아닌 거. 이 차원부터 이제 입체. 어, 제가 입체를 잘 못 그리는데, 어, 왜 그랬지? 아, 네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우리는 시공간 세계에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물체여도 저희는 시공간을 휘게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시공간을 휘게할 수 있고요. 이 칠판도, 아, 잠깐만. 아, 칠판 말고, 어, 뭐지? 어, 막, 요즘은 선풍기도 시공간을 휘게할 수 있고, 책상, 의자, 뭐, 가방, 뭐, 다 시공간을 휘게할 수 있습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시공간을 휘게한다. 왜냐? 질량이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은 어, 이거는 원래 블랙홀 시간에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블랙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예고를 하나 알려드릴, 예고해드릴게요. 이제 막 죽으려는 별, 중성자별, 막 백색 거성 막 그렇게 부르거든요. 근데 이 죽으려는 별들은 질량이 엄청납니다. 오, 네, 되게 무겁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공간을 엄청 많이 휘게 하는 거죠. 막 이 정도, 막 움푹, 막 이 정도, 막 와. 근데 이러면서 계속 움푹 파이면서, 움푹 파이면서 블랙홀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죠. 자, 계속 움푹 파이면서 얘는 그냥 들어가고 이쪽으로 막 이제 막 끌어당긴 중력 때문에 우리가 이제 블랙홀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와, 네, 박수.
네, 오늘 이렇게 해서 네, 상대성 이론에 대해 배웠습니다. 근데 원래 상대성 말고 특수, 특수, 뭔가, 어, 뭔가 더 어렵게 보이지만 좀 더 쉽습니다. 특수 상대성 이론이랑 상대성 이론을 아인슈타인이 만드셨습니다. 특수 상대성 이론이 먼저 만들어졌고 상대성 이론이 그 다음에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흔히 듣는 E 는 M C 제곱, 이것도 오늘 알려드릴까요? 네, 알려드릴까요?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E는 무엇일까요? E는 그냥 에너지. 이거는 같다. M은 질량. 네, 이거 특별 수업입니다. C는 B. 제곱은 두 번 곱하다. 그러면 이건 에너지에 대한 에너지에 대한 식인데, 아, 네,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, 어, 저를, 아니야. 어, 이 물체가 일 킬로그램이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, 일 킬로그램 곱하기 삼십만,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 곱하기 한 번 더 곱해 제곱 삼십만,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. 이것이, 이걸 곱해서 나온 값이 이제 에너지, 에너지의 양이죠. 음, 해볼게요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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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뭔가? 맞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
그래서 일 킬로그램일 때는 구백억 메가줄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럼 안녕! 감사합니다.